우리나라의 잘못된 정치 풍토 하나가 정치가 그 법 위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이죠. 정치가 성역입니까? 우리 국민들이나 여러분이나 그 정치적 행위는 법을 위반해도 책임을 묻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합니까? 이 점에 대해서 굉장히 혼란스럽고 실망스럽습니다. 헌법 논의도 선거의 유리분리 가지고 논의 자체를 덮어버린 것이 참 이해할 수 없는 일인데, 그러나 그것은 법의 문제는 아닙니다. 정치의 문제인데, 선거에 영향이 있다고 해서 범법 행위를 용납하라고 하는 것이 무슨 논리인지 저는 알 수 없습니다. 정치가 법 위에 있지 않고요. 따라서 후보도 법 위에 있지 않고 선거도 법 위에 있지 않습니다. 모두가 법에 따라서 법의 규제를 받아야 합니다.